남이섬. 나미나미공항 예쁘게 생겼다. 오! 오! 난 오늘 뉴진스 머리를 했어.
뉴진스 누구?
Super shy, super shy.
가자. 오늘 어디 가요?
남이섬.
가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치치씨. 오늘의 여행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뉴진스 치치인데요.
어.
참치김밥.
일반이 제일 맛있어.
참치가 맛있지.
일반이 제일 맛있어.
그치?
일반.
참치.
삼치김밥?
참치김밥.
일반이 제일 맛있어.
참치.
일반. 따따따따 올린 심장.
피곤하다.
아.
저는요, 내년에 유럽을 갈 거예요.
누구랑?
제가 가자고 꼬셨거든요. 여 사람이랑. 안 떨어져요. <laughs> 아, 어, 큰일이다. 안녕.
남이.
나미나미 남이섬. 나미나라 남이섬. 용.
앞에 가.
용. 여기가 나미 나미 남이섬?
남, 남이, 남이, 남, 남이, 남이, 남이.
나미나미공화국. 우와. 아, 저게 배 타는 줄이구나.
돌아가는 중.
오, 나미나미 남이섬. 내 첫 남이섬. 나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 와. 우와, 자연이다, 자연. 말벌 조심하래.
어이.
나 말벌 유튜브 많이 봤어. 말벌이 나오면 내가 가만히 있어야 돼. 어, 말벌이 이제 가는 경로가 있는데 그 경로를 우리가 무시하고 막아버리면 걔네가 화가 나겠지? 그럼 이제 공격하는 거야. 우와. 여기가 개인 사유지래.
내 땅이야.
입장료는 만 육천 원. 여기 깡타의 집이래. 이 낙타 이름이 깡타인가 봐. 어디 계셔? 헉, 저기 앉아 계셔. 대화해보자.
이게 우리 개아들 갖다가
어머머머머.
독채가르면서
예쁘게 생겼다. 눈 속눈썹 엄청 길어.
저 자꾸
어, 여기 되게 밝다. 왜 나를 예쁘게 찍어주려고 그래? 나 좋아해? 아, 풀.
여기 한번 서봐.
나 풀 들어가기 싫은데.
지, 지, 지는 요, 요런 애는 별로야?
응.
아, 별로야?
별로지 않아.
지인, 지인이 좋아하는 건 뭐야?
도시. 나? 유럽.
<laughs>
제 흉 보여드릴까요? 넘어졌었거든요. 엄청 심하게 날라갔었어요. 아, 이게 크록스 잘못 신었다. 운동화 신었어야 되네.
어, 저 토끼도 있네.
어디? 어! 내 친구야. 안녕. 안녕. 이거 줄게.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도망 안 간다. 어, 귀여워. 잘 가요. 어, 너무 덥지만 덥지 않아요. 여러분, 돌싱글즈 사 보셨습니까? 돌싱글즈 사가 시작했더라고요. 저는 이제 결혼을 해서 환승연애보다 돌싱글즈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누구랑 대화하고 있어?
나 우리 구독자 코코들.
누구? 아, 코코들?
<laughs> 치치태태 피피, 치치태태 포포, 치치태태 파파.
응.
이게 얼만 줄 아세요? 오천오백 원이에요.
어디? 그거 다시, 다시 서봐. 아, 먹어봐.
오빠 여기서 방귀 끼고 가.
왜?
집에서 끼지 말고.
아, 환기돼서?
어.
난 방구 냄새는 나진 않아. 버섯 봐봐. 저 독버섯인가?
먹지마, 먹지마. 우리 집에 있는 버섯 먹고 싶다. 만 오천 원짜리.
오! 오!
오! 오! 같이 찍어줘.
어. 이거 공작인가?
응. 저는 공장님과 인사를, 인터뷰를 해볼게요. 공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치치태태 촬영 오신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개무시, <laughs> 개무시한다. 개무시, 개무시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야, 나 인터뷰 찍었어.
아, 찍었어. 대답했어?
어.
뭐라고?
바쁘시대.
아.
지우야, 한지우. 이거 맞아?
그거는 <laughs> 천국의 계단 아니야? 한지호가 한정사 아니야?
지우야, 한정서, 한정서 이러잖아.
그러니까 한정서.
그게 어디지? 그거 권상우 같은데?
천국, 천국, 아, 권성우.
천국의 계단이네.
어.
나 그 시절 아니야. 나는 그때야. 애기야 가자.
그거는 관리의 전쟁?
아니? 그거 뭐지? 애기야 가자.
아, 그거. 프라, 프라,
나 아닌데?
유, 윤종신 아니고.
눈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모르겠어.
아, 박, 박양신.
박신혜, 박양신.
<laughs> 뭐야? 박양.
박신양, 박신양.
<laughs> 뭐지 이름? 박신양 애기야 가자.
배용준.
파리의 연인 박양신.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좋겠다.
어, 안녕하세요. 어, 씨, 너, 어딨노? 아.
우와, 튀김 젓가락.
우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내가 볼 땐 나무계에 좀 잘못 태어난 친구 같아.
어. 나무계 약간 아프신 분들.
어어어.
내가 많이 담아줄게.
어? 날 이렇게 담아준다고?
어.
누구한테?
여기 사진에.
띠용.
아, 이 밤 되면 진짜 이쁘겠다.
그러니까. 와, 스노우 카페에도 있네? 눈사람 만드는, 어, 아. 지우야.
아.
여기서 이제 눈사람 빚었네, 맨날.
네.
생각나?
뜨거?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내가, 내가 할게.
오빠가 해라. 너무 뜨겁다. 미쳤다. 뜨겁지?
아니?
아니, 뜨거워.
차가운데?
내가 좀 식혀놨지. 이 손가락 넣어봐.
아니. 어, 백, 백종원 선생님이다.
이거 아니에요. 저는 얘를 먹어볼게요. 이 소스를 찍어서. 음! 음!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내가 먹어본 닭갈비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나 돈 벌었다. 당근으로 돈 벌었다.